그리고 자, 영적 지도자의, 정말 영적 지도자는 누가 해야 된다는 거를 자, 얘기들 해봐요.
인성이 갖추어진 자.
어, 잊어먹지 마.
네.
자, 또.
그런 고정된 생각이나 습에 걸림이 없는 자.
음, 음, 음,
걸림이 없어야 돼.
나를 철저히 비운 자.
음. 또.
사랑이 가득한.
야, 사랑이 가득하잖아. 죽어. 그건 그래서 그게 교과서인 거야. 응? 그래서 나는 사랑 사랑하잖아. 야, 이년아, 야, 새끼야. 가, 그래. 왜? 사랑이 뭔지도 모르고. 음, 사랑은 인간이 쓰는 단어가 아니야. 음, 그래서 우리 인간은 이익에 의해서 만났다가 이익에 의해서 다 헤어지는 어, 그런 개체들이지, 사랑으로 만났다가 사랑으로 헤어지진 않아. 그러니까 사랑이 뭔지를 몰라. 사랑으로 맺어졌다는 거는 어, 영원히 맺어졌다는 거거든. 음. 그래서 이혼이라는 게 안, 성립이 안 돼. 근데 다 우리 사람은 뭐, 아유, 막 다 사, 뭐, 사랑해서 뭐 결혼했다 그러지. 어, 사랑해서 이익에 의해서 만났다가 하는 거지. 다 이익이야. 저 사람이 잘해주니까 이익이지. 응? 그런 것은 뭐 사랑, 사자가 뭔지도 모르고. 음. 사자는 사랑이라는 것은 인간이 쓰는 단어가 아니라는 것만 알면 돼. 어, 영원한 사랑이 어딨어. 어, 나 고등학교 때 알았어. 음, 영원한 사랑이 없다는 것을.
법을 내려줘.
음, 법을 내린다. 어, 또.
모든 경험을 하고 좋고 나쁨의 인- 모든 인자를 다 갖고 있는 자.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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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좋고 나쁨의 인자를 다.
음, 또.
주고받는 거에 걸림이 없어야 돼.
음, 음, 또.
나가 없는 자.
나가 없는 자. 음. 또. 정말 영적 지도자 돼서 얘기해 주는 거야. 그동안에 진짜 영적 지도자를 개무시했는데, 어, 진짜 영적 지도자가 뭔지 가르쳐 줄게. 아, 내가 오늘 아주 개맛신 준다. 오늘 그날이야. 응, 자, 또, 빨리빨리 얘기해. 응, 자, 성혜야, 영적 지도자가 되려면 어떻게 해야 돼? 영적 지도자가 누구야? 영적 지도자의 자격. 이거는 다 내가 영적 지도자로 가기 위한 길들이고 과정들이고. 음.
영적 지도자라는 것은 니네 신들하고 통신이 되는 자들이야. 응? 어. 영적 지도자는 그 영을 키워야 되는 자인데 여기 그 영들이 와서 우리는 이게 부족하고 우리는 어디서 왔고 어 우리는 뭐 하러 왔고 이거 교신이 안 되면 지도자가 안 돼. 응? 또 거기 교관들이 와서 어 이렇게 예 이렇게 이렇게 지도해 주시오. 응? 그런 자들이 영적 지도자야. 왜? 아, 영을 가리키는 거잖아. 영을 가리키는 거지. 내가 거기에 어, 어떤 그 군림하려는 것은 안 되지. 영적 지도자들은 군림이라는 게 없어. 왜? 그래서 항상 그러잖아. 어, 본인들 교관을 안 달고 오면은 내가 지도를 못 시킨다고. 응? 응. 본인 교관이 와야 그 교관이 오늘은 우리를 우리가 이게 뭐니까 요, 요 부분을 공부를 가르쳐 주시오. 해야 내가 그 부분을 가르쳐 준다고. 근데 교관들 안 달고 오면은 나는 못 가르쳐. 응, 응. 영적 지도자가 그렇게 되는 게 쉬운 게 아니야. 응? 그만 아까 그 누구지? 어, 하연이가 어, 철저히 어, 뭐 자기 자신을 비운 자라 그러는데 과연 그럼 비운다 그러면 어떻게 비워야 될까? 방법.
일단 틀이 없어야 될 것 같고요.
응, 응. 틀이 없어지려면 그러니까 이어가라고.
네, 틀이 없어져야 되고요.
그러면은 그 틀이 없어지려면 어떻게 그게 나가야지. 그러니까는 뭐냐 본인들은 내가 어 일단은 틀이 없어야 되게 돼 있고 하니까 진도를 못 빼는 거야. 그러면 틀이 없어지려면 어떻게 이게 해야지. 그래 그럼 틀이 없어지려면 어떻게 해야 되지? 이게 나가야 또 연결돼서 나오고 또 연결돼서 또 나올 거 아니야.
옳고 그르다가 없어져야 될 것 같아요.
그러면 옳고 그르단가 없어지려면 어떻게 되냐고. 이렇게 나가야지. 계속 연결시켜가면서. 지금 화법이 다 끊어지는 화법 쓰지 연결시키는 화법이 없잖아.
네.
그죠? 그게 경금화법이야.
네.
응. 다음.
틀을 없애려면 철저히 깨나가야 됩니다. 깨.
그럼 어떻게 깨나가야 되냐고.
인정하는, 받아들이는 것부터 해서 내, 내 것을 내밀지 말고 받아들여서 받아들인 과정부터 필요해요.
응.
그치. 근데 우리는 아까 내가 그래서 아, 어를 가르쳤잖아. 어? 아는 내 소리야. 어는 받아들이는 거. 어? 왜 그걸 못 하잖아. 아 하잖아. 어. 그 배가 툭 나가잖아. 어, 어. 이러잖아. 내 소리와 노는 소리. 응. 이거를 하려면 어떻게 될까? 응.
내, 나의 생각이 고정, 고정되거나 이런 것이 습에 집착하지 않아야 되는, 결국 그게
그렇게 하려면 어떻게 하냐고. 응.
드, 들어야 돼.
어떻게 들어야 되는데?
생각 없이.
어떻게 생각 없이 들어? 야, 넌 생각 무지하게 들어오는데.
응.
응?
내가 없어야 될 것 같아요.
응. 그거를 또 찾아 들어가면 되잖아. 응. 자, 또. 아까 이제 인성이 갖춰진다 얘기했지.
네.
그래.
인성, 인성, 예.
어떻게 해야 갖춰지겠니?
인성이 예, 갖추어진 자가 영적 지도자가 될 수 있는데 인성을 갖추기 위해서 어, 내 교감과 소통하면서 어, 자신의
응. 넌 교과서 말이잖아, 그거는.
에너지를
어?
네.
이 천재날은 외웠다거나 교과서적인 말은 저기서 접수 하나도 안 해.
음,
니네 여기 지금 앉아있는 거 니네만 앉아있니? 니네 여기 좀 어, 각자 자기들 조상이며 천신이며 지신이며 인신이며 지금 다 지금 어, 옆에 다 서 있는데 그 여기 지금 현재 얼마나 많이 있겠냐? 어? 그 그렇게 말하면은 여기 천신이 뭐라 하겠냐? 아유, 쪽팔려 이러겠지? 음. 이거 항상 있잖아. 아, 낱말은 새가 듣고 반말은 지가 듣는다. 항상. 그러니까 네 옆에 항상 네 말에 대해서 감시자가 따라다닌다는 얘기야.
네.
응? 그러면 또 인성이 내가 처음에 상담할 적에 뭐라 그래? 삼 년 동안은 인성 공부시킨다 그랬지. 누구를?
제 신, 제 신들, 조상, 네네, 네네, 조상.
조상을 공부시킨다 그랬지. 응? 삼 년 동안은 조상만 가르쳐. 어? 조상, 조상님들이 개판 살았으니까 너도 개판으로 사는 거잖아. 어? 응. 조상이 바로 잡아지게 되면은, 응? 너도 인성이 갖춰지겠지. 그쪽에서 온 사람은 어, 본인도 이렇게 다녔던 곳이 엄격하겠지만, 음, 여기도 매우 엄격해. 내가 엄격한 것이 아니라 각자 교관들이. 음, 나는 안, 안 엄격해. 매우 인자하고 부드럽고 정이 많아. 인간은. 어, 근데 각자 본인들 교관이 들어오면은 순간순간 바뀌어. 이게 영적 지도자야.
어. 아, 또 누구야? 철저히, 아, 법을 내린다. 자, 누구요? 법 내린다가. 예. 법을 그냥 내려요?
아니요. 자신과 통하고 또 우주와 하늘과 통하는 자만이 복을 내릴 수 있다.
아닙니다. 정확하게 하세요. 저쪽에서 인가를 내줘야 법을 내려요. 예. 인가를 받아야 돼. 어, 내려와요, 인가. 음. 내가 멋대로 <laughs> 내가 법 주는 거 안, 안 내려줘. 내가 됐다 인가를 받았기 때문에 내가 해줄 수 있는 거지. 내 멋대로 내가 법을 내 하지 못. 왜냐면 이게 아니 우리가 그 아 법관이나 판, 판결 내릴 적에 예.
자격이 있어.
그 사람도 자격증 있잖아요. 예. 그런 식으로 여기도 자격증이 있어야 돼. 그 인가를 받다. 예. 내려와요, 인가. 이렇게. 그래서 내가 아, 함부로 내 입으로 내가 법 내린 자라 말 못하는. 왜? 사천세계 법을 집행하는 건데 인간이 어, 나 이제 법 내릴 수 있어. <laughs> 그거는 어, 저쪽에서 아무 왜냐면 법을 내린다는 것은 재판을 한다는 얘긴데 그러니까 이제 법을 잘 지금 현재 모르셔서 그러는 거예요. 법이랑 법을 내린다는 것은 재판 때린다는 뜻이에요. 영을. 예. 내가 가끔 재판하잖아. 예. 그때 재판할 적에는 판사, 판사 내려왔기 때문에 변호사도 있고 검사도 있고 그 모든 게 구비가 다 그러니까 눈에 안 보여서 그렇지 똑같아요. 그 인간 세계 재판하고 내가 재판 때릴 적에는. 예. 그렇게 해서 그 시- 이제 어떤 그 당 그 시간에 어 뭐 조상이든 천신이든 인신이든 어 축생신이든 어 재판 딱 때리고 나면은 얘네는 사면을 받아요. 사면 받고 나면은 다시 내가 어 재생할 수 있는 기회를 받아서 그때 또 다시 할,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왜 이 선원에 들어오기 힘드냐면 우리 재판 받는다고는 얼마나 신경 많이 쓰고 스트레스 많이 받겠어요. 예. 신들이 그래서 못 들어오는 거야. 이 선원에. 응? 재판이 무서워서. 음. 내 공부 시간에 재판 수줄 때리잖아요. 그게 법을 내리는 거예요. 재판. 예. 예. 음. 법은 어 이제 내가 우리잖아. 영성 공부는 각자의 자기 법을 갖추기 위해서 하는 거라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내 법을 갖추잖아요. 갖추면 저쪽에서 인가를 내려줘요. 음.
그래야 저쪽에서 인가를 내려주면 그쪽에서 판사, 검사, 변호사, 배심원까지 다 내려봐. 음, 나는 입만 빌려줘요. 이제, 이제 명확하게 아셨어요? 이거 명확하게 아셔야 돼요. 네. 음. 어, 내가 요번에 그 영종도에 음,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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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인 뭐지?
인스파이어.
인스파이어?
위.
그 정보를 받아가는, 받았는데 내가 진짜 우리 그 인간 세계 문물을 접하지 않으니까 가고는 싶은데, 야, 이거 혹시 가서 망신당하는 거 아니야? 그래가지고 우물쭈물쭈물 했는데 뭐 얘기하다가 선민이가 어, 나 거기도 가고 싶었대. 그래? 그럼 가자. 그래서 이제 명관이하고 아연이 데리고 넷이 갔는데, 일단 이제 아무래도 제일 젊은 사람이 문화에 많이 접했으니까 어 이제 좀 든든한 거야 이제. 왜냐면 아연이도 야간 근무한다가 처박혔지. 명관이도 여기, 여기 서른하나 있었지. 뭐 나는 뭐 더더욱이라. 그래서 아 그래도 아무래도 선민이가 낫다 이래서 어 이제 든든하도 내리는데, 그래서 이제 들어가면서 들어가는 입구부터 사람이 이거를 확 홀리더라고. 어머 진짜 멋있다. 그래서 이제 에스카레이터 올라가면서 이게 뭐 하는데 우리 그때 모히칸 정리했던 것들이 쭉 나오더라고. 그러니까 거기 이렇게 사람들이 방문한 사람들이 얼굴들이 있잖아. 다 온 사람들이 하나도 없어.
음.
다 우락부락 우락부락이야. 응. 그러니까 자기 기운 따라 오는 거야 거기에. 응. 그리고 이 모히칸이 영국에서 손을 들었어 이제. 왜냐면 너네는 그냥 이거 카지노 이런 걸 해서 벌어먹고 살아라고 그래서 그게 이제 그 모히칸 후세, 후예들이 그걸 좀 이제 해요. 그 카지노를 어 하는데, 아, 내가 왜 그 마카에 가서 이 빠진 걸 왜 했지를 아는 거고, 예전에 그 인디언 추장이 막 나와가지고 아 내가 인디안 어, 인자가 있는가 보다 이랬지. 그러더라고 이래. 추장이라는 거야. 추장. 그래. 근데 인디언인 줄 알았지. 그게 내가 모히칸이란 거는 몰랐던 거야. 음, 그래서 우리가 보자. 항상 이 순간에 이거를 답이다 하지 말라는 거예요. 어? 조금 지나가면 이게 또 다시 가르쳐주고 또 다시 가르쳐준다 이렇게 하는 거지. 그래서 아 나도 거기 가서 이제 쭉 얘기하다 보니까 음 이렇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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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내가 여기 이거는 본인들이 내가 더 이상 진도를 못 빼. 이거 진도 빼게 되면은 외워서 안 돼. 어, 각자가 이제는 알아야 돼, 하는 거고. 나 근데 이거 영종도 얘기를 왜 했지? 뭐 하다 나왔지? 영종도.
기운 따라 계속 간다고.
어, 기운 따라. 어, 이제 그래서 그 거기 가니까 아, 선민이 연이 이렇게 해서 온 애구나. 그래서 이제 거기서 얘기를 쭉 해줘가면서 선민이한테 내가 뭔 얘기를 해줬지? 그 얘기를 해주려고 그랬는데. 어, 경험다, 인자다. 누구야?
접니다.
어,
네.
응, 응.
네, 경험. 음,
이- 얘기해봐, 이거에 대해서.
음, 약간 영적 지도자는 뭐 한 사람, 모든 사람의 어떤 인자나 그 좋고 나쁨은 구별 없이 다 볼 줄 알아야 되고 다 갖고 갖춰 있어야지 뭔가 이제 부족한 게 있을 때 뭐 이제 공부를 이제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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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음.
할 수가 있고.
아, 나 이제 생각나서 뭔 말 하려는지를.
네.
내가 그날 그랬어. 내가 수행한 거를 내가 여기다가 진짜 내가 이렇게 스크린 해가지고 쫙 봐- 보여준다 그러면은, 에이, 나 야유 받는다 그랬어.
네.
야유. 에이, 저거 거짓말이야. 이제 어떻게 저렇게 해가지고 여기까지 올 수 있느냐고. 진짜야. 내가, 내가 정말 수행한 거를 정말 내가 이 영화로 해서 이렇게 만들어준다 그러면은 나 진짜 야유 받아. 왜냐면 난 다 놀며 놀며 왔거든. 뭐든지. 내가 이 말을 왜 하냐면 너가 경험다, 인자 다에서 하는 얘기야. 어, 굳이 내가 그거를 다 경험할 필요가 있냐는 얘기야. 응? 내가 한 가지만이라도 정확하게 경험을 하잖아. 그러면 옛날 말로 다 안다 그래. 어. 그러면 내가 알 수 있는 것은 어, 난 약속을 잘 지켜서 그래. 정말.
아니,
어. 내가 여기까지 올 수 있는 것은 어디 산에 가서 내가 만약에 진짜 산속에 처박혀 들어가가지고 뭐 백일 기도를 했다 뭐 했다 그러면은 아마 그거 시켰을 거야. 응? 응. 또 만약에 내가 고행을 해서 했다 그러면 아마 고행을 공부시켰을 거야. 고행. 나는 그런 것도 없어. 정말 편하게 공부했어. 그 대신 약속. 응. 저 사람하고 이 사람이 한 약속이 아니라 내 자신과의 약속이야. 응. 내가 제일 힘들었던 게 언제냐면 약속 중에서 어, 지- 그 전주에 어, 전주에 어떤 그, 그 부도탑에서 누구한테도 말해서 혼자서 십 년 동안 인연이 있는 자들 여기 가서 인사시킨다 그랬어. 근데 그 약속이 제일 어려웠어. 음. 근데 그 십 년 약속을 지켰어. 음. 인연이 있는 자들은 무조건 데려다가 다 갖다 인사시켰네. 어. 근데 인사시키는데 그냥 하겠냐고. 그 필요한 거 다 주지 거기서. 그만큼 그 자리는 어 백이야. 우리가 어, 하늘백이 가장 크다 그러잖아. 근데 진짜 거기는 그러한 백이 있는 곳이야. 그래서 다 데리고 가면은 다 하나씩 다 주더라고. 어떤 데는 발이 시려가지고 나 뭐 했는데 뭐 했는지 알아? 거기서 딱 섰는데 어머 발 시려운 게 없어졌어요. 정말 하나씩은 다 주더라고. 음, 그냥 진짜 내가 여기까지 올 수 있던 것은 나는 내 자신하고 약속을 철저히 했기 때문에 정말 쉽게 왔어.